올해로 성립 70주년을 맞은 중국 신장위구르 자치구가 새로운 발전의 분기점을 맞이했습니다. 중국 당국은 이 지역의 잠재력을 다시 한번 부각하며 교통망, 자원 개발, 신산업 육성에 대규모 투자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과거 낙후되고 폐쇄적이었던 신장은 이제 ‘일대일로’ 전략의 핵심 거점으로 국가 발전 전략 속에서 비약적인 경제 성장을 거듭해왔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신장은 중앙정부의 정책 지원과 투자 확대를 바탕으로 중국 서부 경제의 새로운 엔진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향후 투자가 집중될 여력이 큰 분야로는 교통인프라와 석탄화학의 두 가지 산업이 자주 거론됩니다. 다시 말해 이들 두 산업에서 투자의 기회가 확대될 수 있다는 것으로 해석해 볼 수 있죠. 우선 교통과 인프라 건설 산업 속에서 발굴할 투자 기회가 주목됩니다. 올해 들어 신장 지역의 교통 인프라 고정자산 투자는 전년 대비 10% 이상 확대되며 중국 평균을 크게 웃돌고 있는데요. 중국 키르기스스탄 우즈베키스탄 철도와 신장 티베트 철도 건설이 본격 착수 단계에 돌입하는 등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초대형 프로젝트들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특히 해발 4,500m 이상의 험준한 산맥을 관통하는 신장 티베트 철도는 국가가 추진하는 전략적 사업으로 지역 개발을 촉진함과 동시에 중앙아시아와의 연결성을 강화할 핵심 동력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 하나의 성장 기대 영역은 석탄화학 산업입니다. 풍부한 자원 기반을 토대로 신장은 중국 내 석탄화학 투자 비중의 절반 가까이를 차지하며 향후 5년간 연평균 투자액은 1,000억 위안을 넘어설 전망입니다. 최근 석탄 기반 올레핀, 가스, 액체 연료 생산과 관련한 대규모 프로젝트들이 속속 추진 중인데요. 국가에너지그룹이 진행 중인 함의 석탄 액체 연료 프로젝트는 세계적으로도 주목받는 기술력과 규모를 자랑합니다. 이러한 투자 확대는 화학산업 고도화뿐 아니라 지역경제 성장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신장 지역 기업들의 자본시장 성과도 눈에 띕니다. 현재 A주시장에 상장된 신장 기반 상장사는 61곳, 시가총액은 9천억 위안을 넘어섰습니다. 지난해 대비 자산과 수익 모두 증가했고 절반 이상의 기업이 배당에 나서며 주주 환원에도 적극적입니다. 특히 신재생에너지와 신소재 분야에서 특변전공과 금풍과기, 다치안에너지와 같은 글로벌 기업들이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 밖에 소비와 IT 분야에서는 천윤유업, 우호그룹, 희릉정보 등이 빠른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신장이 전통자원 산업에 국한되지 않고 첨단 및 소비 산업으로 외연을 확장하는 흐름을 보여줍니다.